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아멘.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화면을 지우겠습니다. 같이 암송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역대하가 줄임말로 역대상은 대상, 역대하는 대하. 대하구이가 먹고 싶네요.
예, 어, 유월절이 되면 이스라엘의 성인 남자들은 무조건 일 년에 세 번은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율법이죠. 어, 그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열세 살이 성인입니다. 그리고 그 성인식을 거치면 바 미츠바, 바르 미츠바. 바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 요나 시모나 내가 복이 있다. 요나의 아들. 바 디메오가, 소경 바디매오가 부르짖었다. 디메오의 아들. 그러니까 바 미츠바, 율법의 아들이 됩니다. 어, 성인식을 그래서 열세 살이 될 때 유대인들이 하는데, 제가 미국에 살 때 저희 아들이 유대인이었던 친구의 초대를 받아서 성인식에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성인식을 하는지를 조금 보고 공부를 했는데 아주 흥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성인식이 정말 중요한 예식입니다. 그래서 보통 랍비에게 일 년 전부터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성인식 날 이 성인이 되는 아이, 보통 한 명의 성인식을 합니다. 뭐 회당이 그렇게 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 한 명이 주인공이고 자기의 생일과 연결이 되니까. 그러면 제일 제가 부러웠던 것은 전국에 있는 모든 가족이 다 온다는 겁니다. 우리로 치면 입교식이에요. 입교 예식에 여러분 전국의 할아버지 할머니 다 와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또 전국의 개념이 우리랑 다르잖아요. 서부에서 오면 비행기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타고 와야 되거든. 근데 다 옵니다. 이모, 고모, 삼촌 다 옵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이제 그 예식을 진행을 하는데 회당에 모이고 초대받은 사람들 다 모이면 이 아이가 이 두루마리를 펼치고 토라를 읽습니다.
토라는 성인만 읽을 자격을 주는데 성인이 되니까 그날 토라를 읽는데 알죠? 히브리어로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배워야 되는 거죠. 히브리 사람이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아이가 히브리어로 축복문을 낭송을 하면 그 부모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아이에 대한 책임을 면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재밌죠? 그러니까 성인이 됐으니까 나는 더 이상 이 아이에 대해서 책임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믿음은 니, 네가 알아서 하는 거다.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한 책임을 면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부모가 어, 축복문을 낭독하면, 낭송하면, 낭독하면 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입교, 어, 우리로 하면 입교고요. 성인이 되는 아이가 율법을 강론을 합니다. 어, 일 년간 랍비와 어, 교육을 통해서 랍비가 계속 던지는 질문이 이런 거죠. 유대인이니까 너는 왜 공부를 하니? 공부해서 뭐 하려고? 그러니까 근본적인 질문을 계속 던지고 그 질문의 답을 말씀에서 찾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한 구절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입니다에 대한 이 내용을, 일종의 mission statement죠. 그런 거를 말씀에 의거해서 작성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자기가 읽는 겁니다. 대단하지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파티가 벌어지는데, 또 유대인들이 대단한 건 그때 오는 축하객들도 현금으로 축하금을 줍니다. 보통 어, 평균 이백 불, 한 삼십만 원 요즘 환율로. 그리고 친척들은 할아버지다. 그럼 보통 천 불에서 이천 불을 줍니다. 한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그러면 그 아이가 그날 집안이 좀 어려울 때 한 이만 불 정도, 집안이 좀 괜찮으면 오만 불, 맨하탄에 있는 부유한 집의 유대인들은 이십만 불까지 캐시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게 뭘 하느냐 하면 이 아이들은 그걸 가지고 열세 살부터 이 돈을 불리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걸로 보통 대학교 학비를 자기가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뭐 삼천만 원, 억, 이 돈을 가지고 이 아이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유대인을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제가 가장 아쉬운 것은 우리의 입교 예식은 부모님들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다 와야 됩니다. 가능하면 작은 엄마, 작은 아빠, 삼촌들 다 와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유아 세례를 받은 이 아이가 홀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예식이 얼마나 복된 예식인데 우리는 이걸 너무 소홀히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세배당에 들어가면은 만약에 입교 예식을 따로 우리 가족만, 우리 아이만을 위해서 축하하는 마치 무슨 생일 파티나 회갑잔치처럼 하는 신청이 들어온다면 그날 교회에서 그런 예식을 그 아이 한 명만을 위해서 따로 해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온 친척들 다 오고 친구들 다 초대하고 이 아이 훈련해서 자기 신앙 고백하게 하고 선물 주고받는 한 아이만을 위한 잔치를 뭐 그 아이 생일날 해달라 그러면 생일에 하면 되는 거고, 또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전체로 입교 예식을 하고 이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예수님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간다는데 왜 이 생각이 나는지. 예. 어, 그러니까 성인이 열세 살부터 법인데 열두 살에 가셨다. 그리고 매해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얼마나 믿음 교육에 열심을 가졌는지. 나사렛에 사셨다고 하니까 한 백 킬로미터 정도인데, 예, 사마리아를 거치지 않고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가면 거의 백오십 킬로미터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걷는다 그러면 오 일. 그리고 유월절 절기, 어, 무교절이죠. 무교절. 무교절의 첫날, 그러니까 유, 넘을 유, 넘을 월, Passover, 죽음의 천사가 넘어간 그 절기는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첫날을 유월절, 그리고 그 전체 칠 일을 무교절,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그러면 칠 일을 보내고 다시 오 일을 돌아가는 십칠 일의 여정입니다. 올해 유월절은 사월 십이일부터 무교절은 이십 일까지입니다. 안식일이 겹치게 될 때는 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월 십이일부터 이십 일까지 유대력인데 태양력으로는 그렇게 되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무교절 기간인 겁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는 전국의 유대인들이 다 몰려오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이 사람으로 가득 차고, 그러다 보니까 그 먼 길을 오-, 걸어오니까 마을 사람들이 같이 올라오는 것이 그들의 풍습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같이 온다는 것은 애들은 애들끼리 걷고 같이 자고 같이 밥해 먹고 뭐 그러면서 오는 거지요. 그러니까 돌아갈 때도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아마 아들이 친구들과 같이 가고 있으리라 짐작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하루가 지나서 어, 어? 어디 갔지 내 아들? 요즘 표현으로 하면 머리가 하얘졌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하룻길을 올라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왔더니 예수님이 아니 거기서 뻔뻔하게 너무너무 잘 있는 거죠. 도리어 성전에 있던 율법학자들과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하고 있었다. 자, 사십팔 절, 사십구 절을 같이 비교해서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어찌하여의 충돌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어찌해서 너가 여기 이루고 있냐? 예수님은 어찌해서 나를 찾습니까? 여러분, 두 어찌하여가 부딪히는 영적인 충돌의 모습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두 어찌하여의 충돌을 참 많이 봅니다. 예전에는 좋은 대학 나온 아들이 갑자기 어머니 나 신학교 가겠습니다 이러면 엄마가 아니 네가 왜 어찌해서 신학교를 갈라 그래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아들은 그럽니다. 어머니 어찌해서 내가 주의 일을 하는 것을 막으십니까? 두 어찌하여의 충돌이 있습니다. 가족 가운데 교회는 나오는데 누군가는 열심히 하고 또 누군가는 대충 나올 때 배우자 부부간에도 영적인 충돌이 있죠. 당신은 어찌해서 그렇게 교회에서 맨날 살아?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찌해서 내가, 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렇다고 내가 뭐 집안일을 소홀히 했어? 회사 일을 소홀히 했어? 그런데 왜 그렇게 못하게 해? 자, 이런 충돌이 올 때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결국은 주권을 누구에게 주느냐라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에게 주권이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그런 거 많아요.
저희가 교회 항존직이 될 때 항상 체크하는 게 십일조잖아요. 십일조를 안 하면 후보가 안 되거든요. 이유는 그 십일조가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 근데 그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남편이 절대 못하게 합니다. 절대 못하게 합니다. 이거 한 거 알면 나는 헤어져야 됩니다. 충돌. 저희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이 있으면, 그게 진정한 고백이면 액수 상관없습니다. 만 원이라도 하세요. 만 원을 못할 이유는 아니잖아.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 못하게 하는 상황에서도 교회는 변별력이 필요하거든요. 그 고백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만 원이라도 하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 고백 속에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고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고백이 없으면 우리는 교회의 일꾼으로 세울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하여튼 내 자녀가 하나님의 것인지, 내 물질이 하나님의 것인지, 내 시간이 하나님의 것인지, 여기에 대한 고백, 주권을 가지고 우리는 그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주님 이렇게 대답하지요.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 아버지의 집. 어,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내 아버지의 집 앞에 일자가 괄호, 반괄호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밑으로 일을 찾아보면 내 아버지의 일에 관계하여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역에 따라서 어떤 번역은 내 아버지의 집, 어떤 번역은 내 아버지의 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제이브이, King James Vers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 must be about my father's business. My father's business. 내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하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앞에 있는 것까지 포함시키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열두 살 예수님의 정체성을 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요즘 아이들도 그래요. 열두 살, 열세 살 되면 부모가 손 놔야 할 때예요. 정체성이 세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부모가 계속 소유로 잡고 있으면 애가 집을 나가는 거예요. 세 가지의 답이 나옵니다. 이 고백 속에. 첫 번째는 정체성은 이거잖아요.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세 번째, 나는 무슨 일을 해야 하느냐? 예수님의 대답은 이 세 가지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정체성. 자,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버지의 집에 있다. 아버지, 그분을 아버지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예, 육신의 아버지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놓을 때가 됐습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오십일 절을 보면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이후에 자식의 도리를 계속 하셨다고 나와요. 그걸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성인이 된다라는 것의 의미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 아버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다. 이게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어디에 있어야 할지, 나는 지금 아버지의 집에 있습니다. 시간이 좀 아쉽네요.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면서 아버지의 집이라 그래요. 근데 훗날 예수님은 이곳을 뭐라 그래요? 강도의 소굴이라 그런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아버지 하나님의 집이고, 아무리 멋지고 화려한 건물 예배당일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으면 거긴 아버지의 집이 아닌 거예요. 말씀이 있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곳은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게 되면서, 믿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성전이 되잖아요. 우리 몸이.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있다. 내가 교회다. 내가 교회다. 나는 어디에 있느냐? 내 삶의 자리에서 나는 교회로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 무슨 일을 합니까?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합니다. 아버지의 일은 뭐예요? 십자가 지는 것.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정체성 고백입니다. 열두 살, 열두 살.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죠. 예수님이니까. 우린 사십이 돼도 이 고백을 못하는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몸이 성전이다. 나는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른다. 이걸 우린 뭐라 그래요? 삶의 예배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삶의 예배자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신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내 사업체에서도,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삶의 예배자인 것 결코 잊지 않게 하옵소서. 고난주간 넷째 날 목요일입니다. 우리 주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가 땀처럼 흘러내리며 간절히 십자가를 준비하셨던 그 처절한 기도의 날을 보내며 오늘도 경건과 절제로 주의 십자가 바라보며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